트위치?
응, 나 트위치 방송한대? 왜?
구독자 몇 명이야?
트위, 아, 트위치 팔로워 한 아홉 명밖에 안 돼. 구독, 그 유튜브도 아홉 명. <clears throat> 한 열 명이지, 지금.
나 십 몇 명인데?
아, 맞다.
너 왜?
아, 하기 싫어. 이거 갑자기 이거 하기 싫어. 야, 이거 나 음성, 나 이거 오프닝 노래 한 게 그거 했거든.
왜?
맨날 이거 들어올 때마다 이거 해야 돼. 너도 와서 해봐. 너도 이거 하면 하기 싫어질 거야.
노래?
일단 들어와서 봐봐.
뭔데?
<laughs> 이 하, 이 하쿠가 들어오면 바로 오프닝 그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오프닝 영상 있는데 그게 날라먹어가지고 그게 제가 잘못을, 잘못했습니다. 제가 오프닝 영상을 아예 자체 날라먹어가지고, 아, 안 돼! 다른 사람도 여기 들어올 수 있는데 망했다. 야, 이거 나갔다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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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일단 나가. 내가 이거 주고 나갈게.
응? 너.
아닙니다. 내일은 이 탄 할 수 있고, 수, 아, 수요일 날은 이 탄 할 수 있는데 안 할 수도 있어요. 시간이 안 돼서. 일단은 친구들 초대한 사람만 가능. 됐나?
음,
오늘은 수박 서버 업데이트 날.
나에게.
그거 있잖아. 그 무슨
아하.
틀어서 바로 오프닝 그, 아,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. 빨리 와. 어, 됐다. 안 들려. 내가 틀게 그냥. 기다려봐. 여러분들 잠시만 마크 아예 자체에 나갔다 노래 노래 좀 틀고 오도록 하죠. 이거 틀어야 이걸 틀어야지 좀 이게 저 이, 이 부금이 조금 있었는데 그거 안 하고 하니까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. 오늘 아침에 하더라고.
노래 소리가 아직도 안 들리냐?
응. 너 목소리만 들리는데?
아, 씨, 이게 또 노래를 컴퓨터로 틀어야 돼. 이게 정말로 짜증나!
내가 틀게 그냥. 너가 틀지 마.
나 지금 엄청 좋은 노래가 나오는, 나오고 있는데?
어, 이거 닫아야 돼. 또 아빠가 또 뭐라고 해. 소리 시끄럽다면서. 응?
맵 열었니?
아니, 나 이거 그거 그거.
그럼 나 유튜버로 좀 배우고 와야겠다. 서버 주소 만드는 거.
아, 이거 아닌데? 여러분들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
나 노래 소리 들리는데?
이거 아닌데?
난 노래 들리는데.
딴, 둠빰, 두비두바 그건데?
아,
불쌍하다, 빵, 그거 까먹었다, 노래.
아,
음악 삭제한 노래를 내가. 일단은 음악을 들려서. 음, 어, 왜 안 뜨지, 이게? 그게 있었는데, 여기다. 이거거든요? 이거 아니야, 이거 왜 오프닝 끝났대고. 미쳤다. 이거야. 여러분, 잠시만요. 노래 이거 들리죠? 다. 들릴 거라고 믿으면서. 저장이 아직 안 되었네. 아, 스님 안녕하세요. 잠깐만요. 이거 오프닝 노래 좀 준비하고요. 여러분들 잠시만요. 어, 이 다운로드 하는 법을 까먹었구만. 이건가? 어, 됐다.
아,
됐다. 어, 됐다. 아, 이거 하는데 뭐 하는 거야?
도메인 서버.
어, 됐다. 야, 이제 들어와라. 드디어 됐네. 아. 뭐야, 그 수박도 뭐 어떻게 업데이트 할지 제가 고민 고민하다가 업데이트를 선택을 했습니다. 안 할까 할까 고민했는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네, 참아. 안 보였을 텐데. 저 이제 화면 보이게 해드릴게요. 화면 보이기. 자, 이게 저 오늘, 아, 나중에 보여줄게. 야, 빨리 들어와.
잠깐만.
그 치우기에도 조금 이상해가지고. 자, 빨리 오세요. 자, 오프닝을 해야 되는데 얘가 왜 아직 안 오지? 빠빠빠빠. 딴딴딴따란딴 딴딴딴 띠 띠 띠 띠 띠. 이거 쉬우면 하면 물속에 다 들어가니까 아, 지금 평화로움 하려고 해요.
야, 이제, 이제 그거 되거든? 빨리 좀 들어와 줄래? 미게임도 초대할까? 미게임은 초대하지 말라 해. 그냥 미게임이.
어, 나, 나 네이버에서 좀 내 도메인 좀 해야겠다.
그거 내 도메인 안 됨. 내가 해봤음.
왜?
안 됨. 아, 내가 아빠 핸드폰 최신, 내 핸드폰도 안 되고 아빠 핸드폰도 안 되던데.
왜?
몰라, 아예 자체가 안 돼.
너는 안 될 수 있, 넌 안 될 수 있지.
아빠 핸드폰 최신폰인데?
지금 몇 시니?
지금 일곱 시 십팔 분. 왜? 음, 미게임이가. 일단은 야, 빨리 들어와. 오프닝 찍게. 뭐 내가 나갔네? 야!
왜?
빨리 들어와. 그 찾지 말고 안 된다니까. 또 뭐 보냈어?
어, 도메인은 안 들어가.
내가 도메인 그거 안 된다니까. 야, 빨리, 빨리 들어와. 들어오기나 해. 야, 빨리 들어와야지. 나 지금 오프닝 영상 찍지. 카카오가 들어올 때까지.
어, 들어, 어, 들어갔다가, 어, 나갔다. 나 혼자 설정만 좀 하면 돼.
아, 왜? 뭐?
아니, 설정만 좀 하면 된다고.
뭔 설정?
그냥 설정만 좀 하면 되니까 빨리 열어. 나 들어가고.
열었어.
또,
너 그럼 마크 자체 나갔다 들어와봐.
로딩 중이야. 완전히 들어와.
나 완전히 들어왔는데? 그쵸, 여러분들?
둠바둠바를 해야겠다. 여기까지는 아무래도 못 할 것 같습니다. 설명창에 보시면 왜 수박 서버를 못 연지를 이유를 아실 겁니다, 여러분들. 유튜브에서도 설명창 또 써야 돼. 귀찮아. 자, 오늘 빨리 들어와. 빠빠빠빠 빠빠빠.
난 이거 왜 그러는지 물어보냐?
어?
난 이거 왜 그러는지 물어봤어.
왜 오픈
왜 너가 없냐?
아예 없어?
응.
나갔다 들어와도 안 보여?
응.
나 친추 보냈어.
친추 아니고 초대 아닐까?
초대 보냈는데 안, 안 와?
왔어.
들어와.
들어가지긴 해.
그거 내가 이거 친추, 친구한 사람만 들어오게 했어. 예, 막 그래서. 자, 저가 만든, 자, 보여드리도록. 아, 하기 싫어. 괜히 한다고 했어. 내려가고. 이게 뭔지 알겠지? 이게 뭔지 알지? 뜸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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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뜸바. 이거야. 이걸 어떻게 했냐면, 안녕하세요, 닉스님. 일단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야, 너 돌았어.
안녕하세요. 알아서 기다려봐, 나 하고. 아, 하기 싫어. 갑자기.
다시 나.
수박, 수박, 수박.
아, 나
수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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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박. 네, 안녕하세요. 노란수박 티비의 노란수박입니다. 아, 진짜 왜 이러는 거야, 씨. 짜증나. 자, 이 차선 이거. 자, 그러면 수박 서버 티비는 날 이제 밥 먹, 그래, 밥 먹고 와.
아, 나 밥 먹고 올래.
C I D 골뱅이 하고
빨리 찍어라.
찍었다. 뚱, 뜸바뜸바가 수박수박으로 됐어. 자, 보여줄까? 수박수박을? 뜸, 뜸바뜸바가 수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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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박이 됐어.
내가 아무거나 다 해줘.
아, 올라가야 돼. 올라가서 이거 우리, 우리 그 태어나는 장소를 지워야 돼. 최대한 끝까지 올라가.